그 높은 탑을 우리가 허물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하루 보내 게 없이 하나도 안 어색해 혼자 있는 게 너 없이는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. 근데 좀 전에 여전히 여기 있나 봐. 후련하게 다 털어내. 지난 일에 맘 쓰는 게 어디 잘 보이는가 싶다가 또 어느새 날 가두는 감옥이 돼. 시간은 앞으로만 가는 걸 어째. 그동안 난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네. Yeah. 아직도 내 마음 속에 너 oh, oh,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나서. 다 같이 너를 그리워하다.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
아, 노래 너무 좋아.
감사합니다. 과연
아, 노래 너무너무 좋았어요. 자, 3586님이 전화만 안 끊었으면 아주 그냥, 그냥 금상첨화인데 말이죠. 과연 끝까지 전화를 끊지 않고 노래를 들었을까요? 전화 받아주세요.
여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성공!
어디 갔어? 왜 안 와?
안녕하세요. 3586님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컬투쇼예요.
네.
어, 알고 있었어요?
어, 네, 네.
지금 밖에 계신가 봐요.
네네.
어, 어디서, 어디서 듣고 계신 거예요?
일하고 있는데요.
어디 갔어?
아,
아이고 일중에 죄송해요.
일을 하다가 저희 문자 보내주셨잖아요, 컬투쇼에.
네.
그래갖고 이제 오늘 저희 토요일 거 녹음하는데 전화드린 거예요.
아, 네.
안 반가우세요?
빨리 와요. 일로 와.
네.
무슨 일 하시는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?
안 반, 안 반가우세요?
아이씨, 뭐야?
아니요, 반가운데, 어, 너무 얼떨떨해서, 어, 이, 이 시간에
난 이거 아까 하고 있었잖아요.
혼자 가는구나.
방송 시간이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우리 비투비 서은광 씨가 직접 라이브로 노래를 불러준 거예요.
네. 네.
네, 너무 잘하죠 지금.
진짜 이 아줌마가 이거 해도 돼?
네.
감사합니다. 근데 우리 아들이 둘째가 꿈이 뭐냐 그랬더니 뭐 할 거냐 그랬더니 나중에
왜 내가 해야 돼?
왠지, 네.
알바라 그랬다면서요. 어, 난 되게 긍정적으로 봅니다. 저는 오히려. 그런 친구가 잘 살아요.
네.
생활력이 되게 강할 것 같아요.
맞아요.
안 할래.
네.
그 왜 애를 꿀밤을
머리띠를 못하겠어.
맞아요.
때렸어?
언니 일로 와.
일로 와.
아니, 좀, 아니, 이게 좀 스팸이나 이런 건 줄 알고
니 빠질라 그러지. 아니, 아, 중간으로 와요. 여기 오면 돼요. 오세요.
예, 아, 끊으려 그랬어?
중간에 끊으려고 했거든요. 신랑이 빨리 끊으라고.
아, 아, 같이 계시는구나.
저 저기
어, 누구랑 있어요, 지금?
네.
나가면은 다 갈 것 같아.
어, 저희 신랑이랑 같이 일하고 있어요, 지금.
아, 남편이 있어.
다 우리 팬이야. 그래?
네.
아, 컬투쇼라고 얘기해 주세요.
이, 일로 사이로 와, 그럼.
네, 아니, 아닌 줄 알고 저는 이 시간에 방송을 안 할 시간인데 저도 끊어야 되나 하고 있는데,
잠시만요.
어, 토요일 거 녹음하고 있어요.
아, 토요일 거 녹음이에요?
그리고 잠시 후 2시부터 생방이 또 시작되고요.
네네.
나 왜 가리는 보여주고 나갈 거야.
둘째 이름이 뭐예요?
이민준이요.
윤준이?
민준이, 민준이.
민준이.
민준이요, 민준.
오래, 못- 오래 못하고 있어.
그러니까 저 민준이한테 토요일 날 방송 들으라고 얘기하고 엄마가
원래 여기 다
네네.
민준이한테 한마디 하세요. 짧게.
일렬로 쓰면 다 하려고 했는데.
민준아 이렇게.
어, 네, 민준아, 음, 항상 건강하고 밝게 컸으면 좋겠어.
나 그거 미스코리아 띠 있잖아. 생일 축하하고 그거 10개 사올라 그랬어. 이거 있어.
밝게 밝게.
아니요, 밝게 컸으면요.
아, 밝게.
네.
이게 민준이가 벌써 돈을 벌고 하고 싶다는 거 자체가 애가
오, 하나 잘 어울리네.
네.
세상을 아주 그냥
가려요.
그렇죠.
어, 효자야 효자.
네.
더 깎아.
그 제가 오늘 생일인데,
응. 짜잔.
아이고, 대박. 타이밍이.
네.
오늘 생일이세요?
그래서 저, 네. 아니, 제가요. 네.
아, 본인이.
민준이 엄마!
네.
저희 뭐 기본적으로 10만 원 상당의 선물 드리고요, 서은광 씨가.
저기 다 계시네. 지금 보이네.
네.
네네.
거기다가 생일 선물로 서은광 씨가 선물하는 걸 뽑아주세요.
제자리였습니다.
추가로 우리 민준이 엄마.
아, 죽였다. 아,
네. 감사합니다.
민준이가 공부랑 담을 쌓았으면 딴 쪽으로 또 재능이 있을 거야.
그럼요.
네.
갑니다. 상품은요?
기름종이.
에?
아니 하나 더 줘.
네, 감사합니다.
딴, 딴 거, 딴 거, 딴 거, 좋은 거.
이쁘다.
다시 갑니다.
한 번 더.
한 번 더.
기름종이.
잠깐만 이거.
한 번 더 뽑아. 아.
아, 한 번 더.
아니 저 여자분은 누구고 남자분은 누구야?
아, 아, 이제 설마, 설마. 자. 어우, 오!
오늘 못 볼 것 같아.
자, 장작 1kg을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어, 기름까지 있고 좋다.
네네.
어.
야, 좋다, 좋다, 좋다.
얼굴에 기름 닦고 그 장작 태울 때 거기다 넣으세요.
네네.
아, 좋다.
네.
잘 타겠다.
불 확 타, 그냥.
음, 감사합니다.
자, 생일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민준이 꽉 안아주세요.
네.
민준이 안녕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성광 성공!
성공!
예, 광고 듣겠습니다. Here we go.
잠시 후 4시부터 황제성의 황제 파워가 진행됩니다. 아빠, 아빠 보는 황제 파워 진행시켜!
가디건 단추 열고 있어 지금.
자, 오늘 서은광 씨 special guest 어, 데뷔 처음으로 정규 앨범을 발표하셨습니다. Unfold 타이틀곡은 Greatest Moment.
이건 다 안에 넣어.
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
너무 좋아요, 노래.
네.
너무 감사하고요.
네.
아니 안 보이고 아직 안 나왔잖아.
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공연도 부산까지 다 매진 치시길 바랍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랄라 수고했어요.
자,
태현 씨 고생하셨고요.
아, 저 여자가 랄랄이야?
감사합니다.
자, 균디도 수고했고요. 네, 오늘 와주신 분들, 들어주신 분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최고, 최고! 선생님, 네.
자, 남은 하루 최선을 다해서 충분히 행복하세요. Thank you!
Thank you.
안 보이지? 끝났네? 그 작가가 노래한대, 오늘. 생일 축하 노래.
네, 이따가 케이크 들고 한다고 했어요.
어.
진짜 여자 앞에 결혼한 작가?
한대 해준대요.
아닌가? 봄에 했잖아.
다 나오네. 보러 나, 오빠 보러 나오네. 화장실 가겠다.
여기 다 우리 팬인 거예요?
네, 전부.